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시간 마가복음 십일 장, 오늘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신약성경 칠십사 페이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아멘 크게 합시다. 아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관점과 지평으로 나아가라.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지평으로 나아가라. 아멘. 여러분, 제가 언젠가 동물의 눈으로 세상을 모든 걸 바라보는 내용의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기억이 다 안 나는데 그냥 이렇게 뭐가 좀 남아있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있었지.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동물이 세상을 바라보는, 동물이 주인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통해서 아무튼 다른 시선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전혀 다른 경험을 하게 된다. 이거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시선에 따라 다르다. 오늘 제가 방송실에 부탁을 해가지고 세 가지 간단한 어떤 예를 좀 찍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자, 여러분, 만약에 강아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어떻게 보일까? 집에서 강아지 키우는 분도 계실 텐데 강아지가 세상을 볼 때는 어떻게 보일까? 그 다음에 어린아이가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면 어떻게 보일까? 그리고 거인이 세상을 바라보면 어떻게 보일까? 굉장히 멋있죠. 내용은 별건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말만 해서는 잘 모르니까 영상을 아무튼 준비를 했습니다. 자체 제작한 영상 보시겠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 강아지. 어머니가 빨래 가면 멍멍멍, 쫄랑쫄랑 따라가면 멍멍멍.
나는 주님을 찬양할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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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나는 주님께 할 거야. 거야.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여러분은 뭐 대단한 게 <laughs> 나올 줄 알았죠? 그러니까 강아지는, 그러니까 이 카메라를 이제 땅, 땅에 대고 이렇게 찍은 거예요. 강아지는 뭐냐, 작으니까 맨날 발만 보는 거예요. 발만. 발만 보면서 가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응? 조그만 아이는 사람 배나 다리나 그거밖에 안, 맨날 엉덩이만 바라보는 거예요. 거인은 위에서 다 내려다보는 거죠. 자, 똑같은 세상이지만 어느 눈높이에서 바라보느냐? 강아지의 관점이냐, 어린아이의 눈높이냐, 아니면 거인의 눈높이냐에 따라서 똑같은 세상이 다르게 보이고 다르게 느껴지는 거죠. 아멘 합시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어디서 보느냐에 따라 달라요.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모든 게 어떻게 달라질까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게 뭘까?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창조주시요, 그분은 무한하시고, 아멘 합시다. 그분은 광대하신 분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따로따로가 아니고 그냥 하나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는 과거는 지나간 시간, 과거는 지나갔어요. 이천이십사 년도 지나갔고, 그거는 기억을 하죠. 지금 우리 앞에 없고 기억을 할 뿐입니다. 여러분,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래는 다가오는 시간을 기대합니다. 한 달 후에 뭐가 어떻게 될까 기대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은 항상 지금인 거예요. 그렇죠? 똑딱, 똑딱, 똑딱. 지금 계속 시간이 흘러갑니다. 이 찰나를 우리는 살아갈 뿐이에요. 똑딱 지나갔어요. 현재였는데 지나갔어요. 우리는 계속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영원하신 분 앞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연결돼서 똑같아요. 영원부터 영원까지를 한눈에 샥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 모든 걸 보시는 거예요. 시간을. 또 하나님은 여러분, 존재하는 모든 것, 만물 전체를 동시에 보십니다. 우리가 보는, 인간이 보는 것에는 불가피하게 제한이 있습니다. 각자의 시력이 허락하는 만큼만 볼 뿐이에요. 눈이 안 좋아요? 그럼 잘 안 보여요. 눈이 좋아요? 좀 많이 보여요. 여러분, 또 우리는 뒤에 있는 것은 절대로 못 봅니다. 지금 뒤에 있는 거 안 보여요. 예? 또 우리는 이거 아세요? 자기 자신의 얼굴을 평생 직접 볼 수가 없어요. 내 얼굴을 직접 볼 수가 없어요. 항상 거울에 비춰진 모습을 볼 뿐이에요.
여러분, 시야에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사각지대. 그래서 운전할 때 조심을 해야 돼요. 내가 없는 줄 알고 싹 갔는데 뒤에서 차가 오고 있었어요. 빵! 사고 나고. 사각지대를 조심해야 되고, 아주 멀리 있는 거, 또 아주 작은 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망원경을 사용하고 현미경 이런 걸 써서 조금 도움을 받지만 어쨌든 우리의 보는 것에는 제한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는 존재하는 모든 게 확 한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과거, 현재, 미래, 또 존재하는 모든 거 다 들어와요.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 전체를 한 번에 보실 뿐 아니라 하나하나 하나를 개별적으로 세심하게 보시는 거예요. 전체를 볼 뿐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하나를 다 보세요. 참새 한 마리도 보시고 풀 하나도 보시고. 아멘. 예, 여러분, 이걸 어떻게 상상할 수 있을까요? 어떤 방에 수많은 모니터가 있는 거예요. 그런 방이 있잖아요. 통제실. 그러면 모니터가 쫙 있어. 이걸 한눈에 보는데 그런 것 비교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살아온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지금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칠십억이 넘는 사람들, 장차 태어날 사람, 뭐 모든 거, 그 개별적인 존재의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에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 겉만 보시는 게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까지 온전히 살피시는 거예요. 마음의 은밀한 생각, 우리의 감정, 무의식의 영역까지, 나 자신이 알지 못하는 가장 깊은 것까지도 우리 하나님은 보시고 계시고 아시고 계세요. 아멘. 그 모든 거 이렇게 말했지만 이 모든 거를 항상 동시적으로 통합적으로 온전히 보시는 분. 이걸 우리가 이렇게 말로 좀 설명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우리는 그게 어떤 건지를 알 수가 없어요. 과거, 현재, 미래가 한 번에 보이는 게 뭐지? 전체를 보는 게 뭐지? 우리는 말은 할 수 있지만 이걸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차원과 우리 인간의 차원은 본질적으로 다르다. 하나님의 길, 우리의 길이 다르다. 이 성경의 근본 진리를 우리는 항상 마음에 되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크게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다. 예, 무한한 질적 차이. 어떤 신학자가 말했는데 무한한 차이인 거예요. 완전히 질이 달라요. 이사야 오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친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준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합시다. 이렇게 하늘 보좌에 좌정하고 계신 우리 하나님의 생각, 하늘 보좌에 계신 그분의 길을, 그분의 관점, 지평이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의 생각, 길, 우리의 관점, 지평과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개미와도 같고 하루살이와도 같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그분에게 속하는 영혼의 차원에 계속 주목함으로써 그거를 체험하고 배우는 가운데 하나님과 점점 더 일치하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뭐냐? 결국 그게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기독교 핵심 덕목이 의미하는 거예요. 믿는 것, 사랑하는 것, 소망하는 게 뭐냐? 하나님의 관점과 차원에 연결되는 거예요. 아멘. 고난주간의 월요일 날 예수님이 잎사귀만 무성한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길에서 저주하셨습니다. 내용을 아시죠? 배가 고프셨는데 갔더니 이파리만 있고 열매가 없어요. 예수님이 너는 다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저주하셨습니다. 그 다음 날 같은 자리를 지나가던 제자들이 딱 보니까 오, 그 나무가 뿌리채 말라 죽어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깜짝 놀란 베드로는 주님께 그 사실을 아뢰입니다. 오, 스승님, 보소서. 어제 당신이 저주하셨던 이 무화과 나무가 말씀하신 그대로 말라 죽어 있습니다. 그러자 우리 주님은 그 사건을 계기로 삼아서 제자들에게 아주 귀한 신앙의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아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여기서 우리 예수님은 참된 믿음의 기도와 선포가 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믿음은 뭐냐? 믿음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함으로. 믿음은 뭐냐? 이 세상에 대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 절대적으로 신뢰함으로써 하나님과 함께 그 말씀이 하늘에서 이미 확정되고 선포된 그대로 땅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헌신하는 게 믿음인 거예요. 따라합니다. 믿음은, 크게 믿음은 하나님의 언어다.
하나님하고 연결되는 언어인 거예요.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앞에는 보이는 현실이 전부인 거예요. 인간의 눈, 현실이에요. 다른 건 안 보여요. 이런저런 문제가 태산처럼 딱 앞을 가로막고 있는 걸 바라보자면 마음이 거기에 묶이고 눌려서 염려하고 원망하고 갈등하고 잔머리 굴리느라 피곤하고 내가 애를 써도 안 되니까 여러분 절망하고 이러기 쉬운 거예요. 현실을 보면 괴로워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그분이 원하고 명하시는 믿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된 믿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 아멘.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믿음은 눈앞에 현실이 보이는 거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여러분 그분의 말씀을 바라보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믿음은 말씀을 바라보는 것이다. 여러분, 영원하신 하나님이 아까 설명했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것, 예? 개별적으로 속까지 다 이렇게 보시는 그 하나님의 지평에서 하나님이 바라보는 거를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님이 역사하는 이 새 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바라보되 그냥 바라보는 게 아니라 생생하게 실질적으로 바라보는 거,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생생하게 바라본다. 따라합니다. 생생하게 바라봐야 한다. 영화를 보듯이, 영화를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보는 거예요. 영화 대본을 읽는 게 아니라 어, 주인공 일 등장 이게 아니라 영화를 보듯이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뭐냐 하면, 아, 말씀 그게 이루어지면 좋겠다. 그래, 언젠가 그렇게 되기를 바래. 이렇게 막연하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병이 나으리라 그러면, 아, 그래, 그러면 고맙지. 이게 아니고 추호의 의심도 없는 담대함, 평안함, 바로 절대적인 확신 속에서 기도하고 구하고 선포하는 것을 여러분 이미 받은 것처럼, 아멘. 내가 지금 기도하고 선포하고 하는 것을 이미 받은 것처럼, 그게 이미 이루어져서 내가 누리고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아멘. 그러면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이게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지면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기쁘죠. 당연히. 이게 어린 아이와 어른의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 같이 받아들여야 한다. 어린아이 같은 믿음은 뭐냐? 아빠가 자, 너 갖고 싶어하는 거 그거 있지? 내가 사줄게. 사줄게? 말하는 순간 얘는 뭐라는 줄 아세요? 어린아이는 이야, 신난다, 신난다. 아빠 최고, 진짜 좋아요. 행복해요. 난리가 나는 거예요. 사준다. 할렐루야. 난리가 나는 거예요. 예? 이미 받은 것처럼 기뻐하고 환호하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멘.
내가 사줄게. 이미 받은 거예요. 난리가 나요. 근데 어른은 너 갖고 싶은 거 내가 사줄게. 그 말 들으면 어떻게 해요? 난리가 나는 게 아니라 진짜요? 언제요? 언제? 응? 언제요? 그럴 돈이 있어요? 그럼 난, 나는 뭘 해야 돼요? 그거 사주고 그러면 공짜로 사줄 리는 없고 그거 나한테 주고 요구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어린 아이와 달리 어른은 생각이 많아요. 잔말이 많아요. 따라합니다. 어른은 잘나서 하는 말이 많다. 애는 아무것도 몰라요. 준다 그러면 할렐루야인데 어른은 따져요. 에? 그거 사줄게. 어떤 종류요? 어떤 모델? 따져요. 여러분, 그러니까 믿음으로 온전히 기뻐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겁니다. 아무리 태산 같은 문제들이 앞을 가로막고 있더라도 성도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이 땅의 모든 것, 만물이 먼지와 티끌이에요. 아멘. 지구가 우주 안에서 얼마나 작아요. 지구가. 그거 알잖아요, 이제는. 지구가 먼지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우주가 아무것도 아닌데 지구 위에 있는 모든 게 뭐겠어요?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의 지평에서 하나님 그분의 눈으로 바라보면 문제의 산아 번쩍 들려 바다에 던져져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나는 그 말씀에 동의하고 그 말씀을 신뢰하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 하나님, 그분의 관점, 그분이 말씀하시니 나는 신뢰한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모든 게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졌고 나는 그거를 이미 영적 세계에서는 받았으니 그게 이제 하나님의 능력과 방법을 통해 이 땅에 실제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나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영화롭게 하는 참된 믿음이 여러분 우리 안에 새롭게 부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새로워져야 돼요. 예? 찬양할 때 믿음이 새로워지고 말씀 앞에서 믿음이 새로워지고, 예. 또 여러분, 하늘에 속하는 하나님의 관점과 지평은 사랑으로 모든 막힌 담과 벽을 제거해서 생명의 능력과 자원이 흘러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이 뭐냐? 믿음이요. 하나님의 지평이 뭐냐? 사랑이라는 거예요. 문제의 태산이라도 번쩍 들어서 던져버리는 참된 믿음, 이게 중요하죠. 그런데 믿음이 전부가 아니에요. 그걸 말씀하신 직후에 이어지는 예수의 말씀은 이겁니다. 이십오 절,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기도만 열심히 하고 말씀만 열심히 선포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이 땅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금식기도만 하고 맨날 뭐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근본적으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영원한 본성인 아가페의 사랑, 조건 없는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도 역사해서 여러분, 친절과 긍휼과 용서와 섬김이 넘쳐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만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늘의 영원한 영적 세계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예비해 놓으시고 말씀으로 약속하신 모든 좋은 게 막히지 않는 열린 통로를 통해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흘러 들어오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믿음이 새로워지고 사랑이 부어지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삼 장 사도 바울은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의 관점과 지평으로 힘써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경험하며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특별한 중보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기도가 이겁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아멘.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영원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절대자, 전능자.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셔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 아버지 그분의 관점과 지평 아래 새 생명의 능력으로 풍성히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아, 이 땅에 사는 동안 내가 너희에게 기회를 주는 동안 너희는 하늘의 백성으로서 열매를 맺어라 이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자녀가 되어서, 아멘, 열매를 맺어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좋은 거를 더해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보다 더 주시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주시기 원하시는 아버지. 아멘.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현실, 매일 우리를 압박하는 현실, 심방보고서를 받아보면 사는 게 점점 어렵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현실에 매이지 말고, 사람에게 매이지 말고, 문제에 매이지 말고, 자기에게 매이지 말고, 여러분이요 항상 성령의 충만을 받으셔서 거저 주시는 그 생명의 영을 받아서, 아멘, 인도를 받길 바랍니다. 영의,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래서 참된 믿음, 소망, 사랑으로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승리하는 주의 백성이 다 되시기를, 성경적인 신앙으로 승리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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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